엄마국어입니다. 백이십오 쪽의 사회문화 네 번째 지문이네요. 기후변화와 할인, 이십일 세기의 가장 뜨거운 기후변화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수능 입장에서는 사실 기후변화는 별거 없고 할인율, 요 이천팔 년 수능에서도 사회적 할인율 이렇게 문제가 출제됐었는데 이자율 그럼 굉장히 쉬운데 할인율 그러면은 또 이렇게 잘 와닿지 않아. 그래서 상당히 좀 까다로운 편이고, 하여튼 요 지문 포함해가지고 계속 나오는 문제들에서 요 할인율 계산을, 이 계산 문제 어떻게 할 거냐. 지금 EBS 요 지문에서도 우리는 같이 풀진 않을 건데 삼 번 문제, 사 번 문제 이거를 자기 머리로 정확하게 이해하고 지나가야 됩니다. 기후변화는 중요하다. 기후변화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스턴 보고서가 제출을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기후변화 때문에 입게 되는 경제 손실하고 탄소 배출 줄이는 데 따르는 경제적 손실 비교를 했더니 이게 훨씬 크더라. 그럼 달리 얘기하면 탄소 배출 줄이는 요거를 많이 해야 오히려 이득이 된다. 기후변화로 발생할 경제적 손실은 이런 분야들의 부정적 영향으로 측정되었는데 장기간에 걸쳐서 나타난다. 기후변화로 인한 경제적 손실은 영원히, 왜냐하면은 우리가 엔트로피 법칙 거기서도 봤지만 한번 망가진 거는 다시 되돌아올 수 없지. 도, 돌아올 수 없거나 돌아오기가 굉장히 힘들지. 그런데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경제적 손실은 단기간에 잠깐만 뭐 태양열 발전소를 만든다든가 풍력 발전소를 만든다든가 단기간에 그거 만들면 태양력은 영원한 거니까 그 얘기를 스턴 보고서에서 제공했다. 자, 문제는 이렇게 발생 기간이 다를 때 하나는 장기적, 하나는 단기적. 그럼 도대체 뭘 기준을 삼아야 되냐? 그래서 할인율이라는 거를 쓴다. 그러니까 할인율을 설명을 쭉 해놓은 거고, 이자율이 일 퍼센트면은 만 원 빌려주면은 내년에 만 백 원을 받는 거다. 그렇다는 얘기는 내년에 발생할 만 백 원이 현재 만 원의 가치를 갖는 거다. 그래서 이자율은 할인율하고 같다. 자, 이거는 할인 요소를 곱하는 방식으로 적용이 되는데 영에서 일까지 수치고 미래에 대한 가정에서 중요한 거는 할인율과 기간이다. 할인 요소는 일, 이, 삼의 특징이 있는데 특정 시점에 대한 할인 요소는 할인율이 높을수록 작다. 아, 할인 요소는 할인율하고 할인율하고 반대. 할인 요소가 작고 할인율이 크고. 오케이. 두 시점의 할인율이 같다면 현재 시점에서 먼 미래, 그러니까 기간이 길수록 기간이 길수록 할인 요소는 작다. 어, 아까 그러면은 할인율은 높을수록, 오호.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실전에서는 공통되는 부분들을 찝어내 가지고 화살표 관계를 찾아줘야 돼요. 자, 할인율이 고정되면, 아이고, 할인율이 고정되면 할인율이 높을수록 할인 요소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더 빨리 작아진다. 자, 이번에는 할인율이 이게 고정돼 있다. 그러면은 할인 요소가 작아지고 기간이 길어질수록 결국 비슷한 얘기 하는 거죠. 일, 이, 삼이. 그래서 그거를 곱한 거를 현재 가치라고 부르는데 계산하는 거는 이렇다. 두 개를 곱하면 된다. 곱한 거를 다 더한다. 그런 얘기야. 이렇게 기호로 써 있으니까 쫄지 말라고. 자, 보고서에서 경제적 손실이 막는 데 따르는 경제적 손실보다 크다고 결론을 내릴 수 있었던 요인 중에 하나는 일에 가까운 할인 요소를 지속적으로 사용한 것이다. 장기간에 걸쳐 발생하는 기후변화 손실이 미래로 갈수록 빨리 영에 가까워지는 할인 요소를 적용하면 현재 가치 총합은 일에 가까운 할인 요소를 사용할 때보다 크게 작을 것이기 때문이다. 일반적으로 정책에 의한 경제적 비용은 아까도 한 얘기지? 경제적 비용은 단기에, 경제적 이득은 장기에. 따라서 일에 가까운 할인 요소를 사용하면 경제적 이득이 크게, 아, 일에 가까운 할인 요소를 쓰면 경제적 이득이 크게 높아지는군. 자, 할인 요소를 어떤 수치를 사용하는 것이 적절한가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들은 수치가 쓸데없이 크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뭘 주장하냐? 할인율을 작게, 할인 요소를 작게 지지하는 학자들은 어, 니네들이 아직도 정신 못 차렸구나. 미래 세대에 너무 불리하다. 백 년 뒤에 우리 지구인 다 죽을 거다. 그래서 현재 가치를 높여야 되니까 할인율을 엄청 높여가지고 <clears throat> 계산을 했으면 좋겠다. 서로 완전히 반대된 얘기죠. 당연히 이거 산수 문제를 출제하겠지. 자, 표시는 한 개만 해놨는데 이놈은 암기를 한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건데 이렇게 하면 헷갈리잖아. 그래서 요 표로 기억하는 게, 그러니까 현재 가치는 이 년 뒤의 값 곱하기 일 더하기 할인율의 제곱. 이 제곱이라는 건 요 값하고 똑같은 거야. 분의 일. 얘는 아예 암기를, 왜냐하면 이비에스에서 이렇게 할인율 지문 나왔다는 얘기는 왜 갑자기 꺼졌냐? 갑자기 꺼졌어요. 뭐 상관없어요. 거의 끝났으니까. 자, 요 놈을 암기를 해가지고 실제 시험에서 이제 반영을 해야 되니까 그놈 암기해가지고 이렇게 현재 가치는 그거를 다 더한 거니까 이 정도 충분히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자, 비용 편익 분석 뭐 별게 아니라 현재 가치를 제대로 평가한 거. 그래서 편익 분석의 적용이 중요하다. 이십일 세기라서 탄소 중립 굉장히 중요한 건데 구십칠 년에 교토 의정서 이거 해가지고 우리 지구를 좀 깨끗하게 만들자 그랬는데 지구에서 가장 더러운 나라 두 개가 일 위가 어디야? 뒷장에 그래프가 그려놨어. 가장 더러운 나라 중국, 두 번째 더러운 나라 미국이에요. 근데 중국은 아예 가입을 안 했고 미국은 가입했다가 한 오 년 만에 어, 조지 부시 대통령 때 탈퇴해버렸지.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안 된다. 파리에 모여가지고 다시 한번 지구를 깨끗하게 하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천십칠 년에 트럼프 형이 탈퇴해버렸지. 그래서 현재 미국은 가입되지 않은 상태고 어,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다시 여기 가입하겠다 얘기는 하고 있는데 현재까지는 아직 안 한 상태. 자, 간단하게 뭐 여기는 반드시 이해도 해야 돼. 그냥 암기하면 안 되고. 그래서 현재 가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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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하는 거고 할인율이 사 퍼센트일 때 <clears throat> 그게 니은하고 똑같은 거다. 그 문제 사 번하고 연결됩니다. 자, 할인율이 높아지면 할인 요소는 반대였지. 아까 할인율이 낮아지면 할인 요소는 커지는 거고. 그래서 칠 퍼센트일 때는 이렇게 되는 거고, 부동호가 일 퍼센트일 때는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할인율이 낮아지거나 손실 발생 기간이 길어지면 경제 손실의 현재 가치가 커지므로 차라리 기후변화 막는 행동을 해야 한다. 요 주제도 기억을 합시다. 자, 마지막 그래프에다가 그려놨어. 아까 뭐라고 했냐면 가장 더러운 나라 중국, 무려 이십칠. 전 세계 온실가스의 거의 한 삼십 퍼센트를 중국이, 십오 퍼센트를 미국이, 그 다음 인도, 빅쓰리가 하여튼 거의 지구의 절반을 더럽히고 있다. 한국은 기껏해야 일 점 칠밖에 안 돼요. 나라도 작고 비교적 뭐 깨끗한 나라고. 자, 오른쪽에 표는 뭐냐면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대한민국에서 온실가스 어디서 제일 많이 쓰냐? 제일 많이 쓰는 건 당연히 발전소. 그 사실상 여기 보면 전부 어디야? 누구야? 이 기업들이 하는 거지. 어, 그러면 국민들이 전기를 아껴 쓰면 되지 않느냐? 아니에요. 여러분들 잘못 알고 있는데 요 전기에 생산되는 전기의 구십 퍼센트를 누가 쓰냐면 기업이 쓰는 거야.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뭐 한등 끄기, 무슨 뭐 콘센트 빼기, 뭐 이런 거 저런 거 했는데 사실 실제로 얘네들이 아껴줘야 되는 거지, 우리가 뭐 전등 하나 끈다고 갑자기 지구가 깨끗해지고 이거는 안 하는 것보다는 낫지만 사실상 어 거의 기업에서 뭔가 온실가스 배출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지구도 깨끗해지고 그 다음에 돈도 아낄 수 있다는 게 이 글의 마지막 핵심 내용입니다. 자, 좀 어려운 지문이고 이제 뭐 전에도 얘기했지만 저 앞에 개념학습, 인문, 예술 그럭저럭 쉬웠어. 근데 이제 여기 사회문화, 과학기술, 그 다음에 복합 만만하지 않아요. 여긴 조금 더 신경 써가지고 되도록이면 요 이비에스는 좀 이해될 때까지 한 두 번, 세 번 정도 읽고 아까 선생님이 암기하라고 했던 할인율 이 정도는 기억을 해놔야, 그래야 모의고사 나왔을 때 빨리빨리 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승리를 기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엄마국어.